나의 어린 시절은 절망적이고 불행했고 가난했다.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고 집에선 독재자였는데 나와 동생과 어머니를 때리곤 했다. 주변 환경도 갱단과 마약, 폭력, 가난으로 가득했다. 난 부모님을 의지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나 자신을 더 믿기로 했다. 내가 10살 때 절도를 당해 가방과 신발을 뺏겼을 때 아버지는 내가 당한 일을 믿지 않고 많이 때리셨고 난 트라우마가 생겼다. 그러다 12살에 큰 조직 차이나 갱단에 들어가게 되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만 행복해진다고 믿었고 하기 싫은 건 안 하는 게 내가 갱단에 들어간 이유였다. 들어간 지 3개월 후 납치와 절도를 하다가 교도소에 들어갔고 12살에 4년형을 선고받았다. 나 자신만 믿자라는 내 신념은 더 확고해져갔다. 살인, 강간, 싸움 등이 가득한 감옥 생활은 정말 끔찍했다. 4년 뒤 감옥에서 나왔고 2달 일주일 뒤 다시 폭행 및 불법 무기 소지로 10년형을 받게 돼 다시 감옥으로 들어갔다. 그때 우울증이 심해 심리상담도 여러 번 받고 분노조절 상담도 받았다. 상담을 받아도 해결이 안 됐고 공허함과 허무감을 극복하지 못했다. 난 항상 슬펐고 인간으로서 자격 없다고 생각했다. 그 감옥에서 재소자의 권유로 코란을 3번 읽고 성경은 2번 읽었고 특별한 거 없이 복역을 마쳤다. 그리고 어머니를 만났는데 행복한 상황이 아닌데 굉장히 편해 보이셨다. 엄마, 무슨 좋은 일 생겼어? 그랬더니 교회 나간다고 하셨다. 난 신 따위는 믿지 않아. 우린 불교잖아. 난 출소하고 좀 더 착하게 살아보고자 직장을 구해 부모님을 도와드리려 했으나 전과범이라고 받아주지 않았다. 그래서 마약을 팔게 됐고 더 큰 돈을 벌기 위해 마약 딜러들의 돈을 뺏기로 했다. 친구와 마약 딜러의 차에 다가갔는데 친구가 딜러의 총에 맞아 죽고 말았다. 그 이후로 나에게 죽음이 늘 도사리고 있다고 느끼기 시작했다. 내가 뭘 하든 내게 주어진 시간은 빌려온 시간이라는 생각을 했다. 며칠 후 엄마가 차가 고장났으니 날 보고 교회 좀 데려다 주라고 했다. 난 엄마를 돕고 싶은 마음에 허락은 했지만 나한테 전도는 하지 말라고 했다. 그리고 교회를 갔는데 목사님이
짜장면 같이 먹을래?
같이 먹을게요. 하지만 난 신을 안 믿고 불교 신자니까 하나님에 대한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조용히 맛있게 먹은 후 목사님은 나에게 두 가지의 충격적인 질문을 하셨다.
너는 죄인이니? 너는 죄가 뭔지 아니?
죄가 뭔지 알죠?
넌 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신에게 대적하고 잘못을 저지르고 죽이고 사기치는 게 죄죠.
그건 죄가 아니야.
뭐라고요? 이상하네요. 전 이렇게 배웠는데요.
죄는 두 가지야. 첫 번째 죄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너 자신을 더 믿는 거고, 두 번째 죄는 죄의 유전이란다. 너가 중국인으로 태어난 건 너가 선택한 일이 아니듯 너의 아버지와 그 위 조상들 모두 중국인이었지. 죄도 이와 같이 아담의 죄가 우리까지 내려온 거란다. 그래서 우린 죄인으로 태어난 거야.
난 이 말이 합리적으로 들렸던 게 그 당시 내 아들이 4살이었는데 아이에게 아빠처럼 살면 안 된다며 착하게 크라고 좋은 것만 가르쳤지 훔치라고 가르치진 않았다. 내 아들이 젤리곰을 엄청 좋아하는데 야채를 잘 먹으면 젤리곰을 준다고 했지만 아들은 야채를 숨기고 몰래 야채를 버리려고 했다. 심지어 의자 위로 올라가서 찬장 꼭대기에 숨겨놓은 젤리곰을 찾으려고 손을 뻗고 있었다. 너 뭐하니?
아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도 아이에게 이런 걸 가르쳐주지 않는데 아이는 본능적으로 거짓말하고 감췄다.
사과씨를 심으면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나오지 오렌지나 망고가 나올 순 없어. 마찬가지로 아기를 봤을 때 죄가 보이니? 아기들은 그냥 귀엽고 사랑스러울 뿐이야. 하지만 아이가 자라고 성장하면서 하나씩 죄가 나오기 시작한단다. 사람들을 속이고 사기치고 훔치기 시작하고 살인도 저지르지.
내가 나쁜 짓을 저질러서 죄인이 되는 게 아니라 아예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난 거였어?
사람은 존재 자체가 불완전한데 완전한 결과를 내려고 하지. 그러니 계속 실패하는 거고 허무함과 좌절감과 외로움에 고통받는 거란다.
목사님은 내 가슴 깊은 곳에 있던 심연의 핵심 문제를 터지게 하셨다. 나는 화가 나서 미치겠어요. 분노 조절 상담도 받았어요.
양파를 계속 까다 보면 맨 끝에 뿌리가 나오는데 그게 죄고 죄가 분노의 근원이란다.
듣고 보니 내 관점이 틀렸다는 게 알아졌다.
차를 한번 예로 들어보자. 차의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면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차가 멈추지 않아서 사고가 나지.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는 페라리라도 몰 수가 없단다. 사람에게도 제동을 걸어줄 브레이크가 필요하단다. 정욕을 제어할 브레이크가 없어서 엑셀만 계속 밟는다고 생각해보렴. 마약을 하고 돈만 벌려고 혈안일 때 브레이크가 없어서 제동이 안 걸리면 삶은 망가지게 된단다. 인생이 매우 비참해지는 거지.
목사님은 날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날 잘 아시지?
너는 죄 가운데 태어난 불완전한 존재이기에 너 스스로를 제어할 능력이 없어. 그래서 누군가 널 도와줘야 하지. 목사로서 내가 너의 브레이크가 되어주겠다. 너와 아버지와의 관계가 어떻지?
최악이죠. 저는 아빠를 증오해요. 내가 범죄 조직에 들어가게 된 것도 이렇게 화가 나는 것도 폭력적인 것도 다 아빠 때문이었어요.
내 말을 주의 깊게 잘 들어보렴. 네 아빠를 만나거든 아빠께 사과드려라.
뭐라고요? 솔직히 누가 낳아 달랬나요? 자식을 낳았으면 아빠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빠는 저를 계속 때렸고 옆에 있어 주지도 않았다고요. 난 아빠한테 사과하라는 말을 들으니 화가 났다.
조니, 너가 맞다. 아빠가 널 때렸고 유년 시절이 훌륭하진 않았지. 근데 넌 여전히 불행하잖니?
난 깊이 충격을 받았다.
넌 계속 불행할 거야. 아이들을 사랑하는 다른 아빠들을 볼 때마다 더욱 비참해질 거라고. 지금은 이해가 안 가겠지만 내가 하는 말을 믿고 한번 해보렴.
난 내 감정을 내려놓고 이분 말을 한번 믿어보기로 했다. 나 자신을 믿지 말고 한번 하라는 대로 해보자. 난 아빠한테 전화를 했다. 몇 년간 통화해 본 적이 없어 정말 어색했다. 아빠, 저 존이에요.
누구라고?
아빠 아들이요.
너에게 줄 돈 없다.
돈은 필요 없어요. 아빠랑 할 얘기가 있어요. 정말 급한 일이에요.
알았다.
약속한 식당에 도착한 나는 서로 마주보고 앉았다. 정말 어색한 긴장감이 흘렀고 아빠도 날 안 쳐다보고 나도 멀리 벽을 쳐다보고 있었다. 하지만 목사님이 내게 하신 말씀이 생생하게 기억났다.
그냥 가서 사과드려라. 괜찮아. 내가 너의 브레이크야.
그래서 아빠께 얘기했다. 제가 보자고 한 건 그게 사실은.
죄송해요. 나쁜 아들이어서 죄송하고 아빠가 힘드실 때 곁에 있어 드리지 못해서 죄송했어요. 아빠 기대에 못 미쳐서 죄송해요. 그러자 아빠는 울기 시작하셨다.
아니다. 내가 너에게 나쁜 아빠여서 미안했다. 행복한 어린 시절을 주지 못해 미안하다. 술도 주체하지 못해서 술 때문에 너희들을 너무 힘들게 했어.
난 그때 20년의 고통, 분노, 좌절감이 순식간에 다 사라져버렸다. 우리는 서로 얼싸 안고 울었다. 지금은 부자 관계가 아주 좋아져서 매주 아버지와 외식도 하고 만날 때마다 행복에 대해 얘기한다. 아빠에게 하나님에 대해 말하지 않고 내가 얼마나 행복하고 아빠를 사랑하는지를 보여드렸다. 정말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긴다. 이 기적적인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다. 지금은 아빠도 교회에 나오신다. 아빠는 교회는 세뇌시키고 돈도 뺏어가고 교회에는 여자들만 있다고 교회를 진짜 싫어하셨다. 근데 내가 더 이상 감옥에도 안 가고 마약도 끊고 총도 안 가지고 다니니까 아빠 스스로 목사님께 찾아가셨다. 만일 그때 목사님 말을 믿지 않았더라면 내 자신만 믿은 채 스스로 이해하려 속으로만 끙끙 앓으면서 나의 의로움으로만 살았다면 이런 놀라운 체험을 할 수 없었을 거다. 내 인생에 처음으로 내가 보고 느낀 것을 믿지 않게 됐다. 나보다 더 나은 사람 손에 한번 맡겨보고 싶었다. 내 중심의 핵심 문제는 바로 죄였다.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모든 것들이 따라온다. 내가 암에 걸렸다 치자. 그럼 머리카락도 빠지고 살도 빠진다. 빠진 살을 찌우려고 밥을 열심히 먹는다고 암이 없어지는 게 아니듯 우린 문제의 핵심에 접근해야 한다. 문제의 핵심은 사람의 마음이고 핵심이 만져지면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어버린다. 목사님이 내 맘속에 소망을 심어주셨을 때 나의 모든 문제들이 날아가 버렸다. 난 마약과 범죄 조직을 소망으로 삼았지만 하나님은 내게 새로운 가치관을 보여주신 거다.
왜 예수님이 널 위해 죽으신 걸까? 너가 죄인이기 때문이란다. 너는 죄악 중에 출생했어. 너 스스로 죄를 멈출 수 없단다. 넌 항상 허무할 거고 넌 항상 비참할 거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 대신 너의 죄를 갚아주셨단다. 그리고 너를 의롭게 만들어 주셨어.
저를 의인으로 만들어주신다고요? 저는 죄인이고 내 죄를 기억하는데요.
주님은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하셨다. 넌 선택해야 돼, 조니. 끊임없이 변하는 너의 생각과 느낌을 계속 믿을 거니? 한순간엔 이 여자를 사랑하지만 다투고 싸우면 미워서 헤어지는 너 자신을 믿을 거니?
난 결정해야만 했다. 한순간엔 마약을 끊자고 던져버리고 다신 마약하지 않을 거야 라고 했지만 쓰레기통에서 약을 뒤지고 있는 게 바로 내 모습이었기에.
이렇게 불안한 너 자신을 믿을 거니? 어떤 사람이 말과 행동이 다르면 그는 거짓말쟁이란다. 스스로를 속이는 너 자신을 믿을래? 아니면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래? 너가 뭘 했든 주님은 널 위해 돌아가셨고 널 완전하게 했으며 너를 깨끗게 해주셨어.
난 주님을 믿고 내 자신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보기로 선택했다. 그러자 하나님의 힘이 내 것이 되었다. 우리의 믿음을 어디에 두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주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되자 내 중심이 변했고 허무함에서 소망으로 옮겨졌다. 의인들은 죽어서 천국 간다면 난 죽으면 악인들이 가는 곳에 갈 거라 생각했다. 난 부끄러운 짓을 많이 한 악인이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소망이 생기니까 새 사람이 되었다. 스스로의 마음과 생각에 속아서 계속 이렇게 살다 보면 뭐래도 안 된다 여기고 막 살게 되는 거다. 요새 난 감옥에 가서 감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 간증을 한다. 자기 자신을 믿는 게 모든 악의 뿌리라는 걸 알지 못해서 범죄자들에게 악한 죄를 짓지 말라고 설교하는 사람도 있지만 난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인간은 결점투성인데 어떻게 선한 열매를 맺겠습니까? 선한 열매를 맺으려 노력할 순 있겠지만 결국 하루가 끝날 때쯤엔 허무함이 엄습해 오지 않나요? 우리가 행복할 땐 날아갈 것 같지만 슬프면 바닥을 치잖아요. 죽을 때까지 우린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할 겁니다. 우린 이렇게 살다 가려고 태어난 인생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뭘 했는지 아시나요? 죄는 당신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당신이 원하지 않아도 죄를 짓게 만들어요. 죄는 당신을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당신이 죄라는 이 파괴적인 목소리를 믿지 않고 악한 생각, 악한 본성을 꺾을 수만 있다면 당신도 잘 살 수 있게 됩니다. 목사님과 연결이 되고 당신보다 나은 사람들과 연결이 되면 그들의 행복과 그들의 소망이 당신의 마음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범죄자들이 변하기 시작하면 스스로 멘토가 되기도 한다. 이렇게 여러 교도소에서 큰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내가 스스로 하나님에 대해 전한 게 아닌 주님이 날 위해 예비하신 일들이라 믿는다.